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일 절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을 향해서 마지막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비장한 결심을 가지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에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그만큼 죽음을 각오하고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적어도 이만한 결심과 각오가 있어야 합니다. 죽을 각오를 하고 달리면 무슨 일인들 감당 못할 일이 없습니다. 이것을 하다가 이대로 죽어도 좋다 할 만큼의 각오를 가지고 살아가는 그러한 정열적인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바울은 지금 죽음에 대한 위협을 알면서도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길이 주님의 인도하심이다는 확신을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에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나의 달려갈 길, 주 예수께로부터 받은 사명, 이것을 감당함에 있어서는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번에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이 확실히 주님의 길이요 주님의 뜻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참된 신앙인은 이와 같이 자기가 처한 상황, 현실, 처지 이대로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받아들이는 그러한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가 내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확실히 받아들이고 또 믿고 또 그렇게 응답을 받고 그리고 십자가를 지십니다. 바로 여기에 우리가 본받아야 할 신앙인의 구체적인 현실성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가는 도중에 여러 지역을 방문하면서 그동안 주님의 은혜 가운데 만났던 여러 제자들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사 절 말씀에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이제 여기에 좀 복잡한 문제가 있습니다. 성령이 예루살렘에 가지 말라고 했다면 당연히 가지 않아야 되지만, 그런데 들어가지 말라라고 말한 것은 성령의 음성이 아니고 성령의 감동을 받은 제자들의 말입니다. 문제는 한 성령을 다 함께 받고 감동이 되었는데 그 반응은 각각 다릅니다. 문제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은 다음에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적용하느냐, 실천하느냐. 사도 바울도 제자들도 한 성령의 감동이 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그런데 이렇게 반응합니다. 성령의 매임을 받아 예루살렘으로 간다. 반면에 제자들은 이번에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고 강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 누구의 말이 옳을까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성령의 역사는 오늘도 분명히 있습니다. 성령의 음성이 오늘도 우리의 마음의 귀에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제 성령의 감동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어떻게 응용할 것인가, 이것이 중요합니다. 성령의 감동에 대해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인간적인 불신앙이나 인간적인 야망이나 자기의 정욕에 매여서 반응하는 사람은 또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거기에 전혀 자기의 감정의 작용이나 자기의 인간적인 욕심이 전혀 들어가지 않습니다. 또 십 절 말씀에도 보니까 어느 한 지역에 가니까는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그러면서 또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이번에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상당히 엄청난 핍박을 받게 될 것이다 하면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고 강하게 권면하면서 하나의 쇼를 연출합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말라 권합니다. 자, 정리하자면 성령이 예루살렘에 큰 핍박이 있을 것이라고 미리 예언의 말씀을 해 주었고, 이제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또 다른 각각 예언을 하고, 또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이 바울을 붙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마십시오, 이렇게 권면하게 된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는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습니다. 문제는 우리의 인간적인 욕심과 인정이 거기에 발동을 할 것인가, 완전히 성령에 매여서 순종할 것인가, 여기에 우리의 선택의 몫이 달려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당할 핍박을 알면서도 죽기를 각오하고 예루살렘에 올라가고자 합니다. 여기에 상당한 깊은 신앙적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 된 고난의 참된 의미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고난을 모르고 당하는 것, 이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어쩌다가 참 예기치 못한 고난, 핍박, 이것은 참된 의미가 아닙니다. 모르고 당하는 것은 의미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고난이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이 길로 가면 순교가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미리 다 알고 결심하고 하나님께 생명을 위탁하고 죽기를 각오하고 순종하는 것이야말로 성령의 사람이요 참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이와 같은 점에서 바울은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는데 유혹도 많고 시험도 많습니다. 만나는 사람들마다 가지 말라고 눈물로 애원하며 가는 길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사탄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바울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사탄이 사람을 통해서 바울의 길을 가로막고 유혹하고 있습니다. 유혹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고난을 피하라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피하라 하는 것이 유혹입니다. 십자가를 잠깐 피하면 되지 왜 예루살렘으로 가느냐? 꼭 예루살렘으로 갈 필요는 없지 않느냐? 주변에 갈릴리로 가지 되지 않느냐? 아니, 바로 로마로 가면 되지 왜 굳이 예루살렘을 경유해서 가려고 하느냐? 왜 위험한 일을 스스로 만들고 자초하느냐? 비켜가면 되지, 돌아가면 되지. 평안한 길을 놔두고 왜 고난의 길을 택하느냐? 이것이 바로 사탄의 음성입니다. 사탄이 우리를 시험할 때 이와 같은 음성으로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세상 사람 다 하는데 왜 너만 별스럽게 그러느냐? 딱 한 번뿐인데, 앞날도 많은데 다음에 하지. 이렇게 우리를 유혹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를 지려 할 때 사탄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비켜가라, 돌아가라, 이 길 아니고도 길은 얼마든지 있다. 너 아니면 다른 사람 없느냐? 왜 꼭 내가 십자가를 지려 하느냐? 이렇게 우리를 유혹합니다. 이번에 만일 십자가를 지게 되면 이것으로 인해서 엄청난 비난과 핍박을 받을 텐데 꼭 그래야만 되느냐? 사탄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이 모든 사탄의 유혹에 대해서 예수님은 단 한마디의 말씀으로 다 모든 유혹과 시험을 다 물리칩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이와 같은 결단과 외침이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 없는 믿음, 십자가 없는 결단, 십자가 없는 신앙, 십자가 없는 교회 다 헛것이요, 다 가짜입니다. 거짓 충성입니다. 바울의 길을 가로막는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은 단호하게 말씀합니다. 십삼 절 말씀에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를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각오를 하였노라. 바울은 사람의 감정에 매이지 않았습니다. 오늘 내게 이제 맡겨진 내 몫의 십자가, 예루살렘에 가는 일, 이대로 죽어도 좋다. 생명을 위탁하고 주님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서 말씀합니다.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리다 하고 그쳤노라. 바울의 길을 만류하던 주변의 동료들이 이제는 주의 뜻이다 하고 권면과 모든 유혹을 그쳤습니다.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리이다. 그리고 끝! 더 이상 권면은 안 됩니다. 바울의 굳은 결심을 보고 저들은 더 이상 권면하지 않습니다. 모든 길을 주의 뜻으로 받아들입니다. 이제는 바울과 함께 헌신하고 바울과 함께 길을 떠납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모든 고난의 길을 주님의 길로 받아들이면서 그 모든 길에 생명을 내걸고 헌신과 함께 충성을 다합니다. 이와 같은 결심과 헌신이 우리의 신앙의 길에 확실히 드러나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